지난 칠월 십일일 임실군 공무원인 사십 대 여성 A씨가 자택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당시 간부급 상사로부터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고 호소했다는 유족들의 진술에 따라 두 달 동안 수사를 벌였습니다. 고인의 휴대전화와 컴퓨터 확인 작업과 함께 관련 공무원 오십여 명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뚜렷한 증거를 찾지 못했다며 지난 칠일 내사 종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족들은 수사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했지만 사건이 더 이상 확대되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수사하신 분들도 상당히 노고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인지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저희끼리는 아직은 그럴 더, 더 이상의 진행은 없을 것 같아요. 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수사가 벌려지고 정확하게 연결이 되는 게 싫어서 그래요.
성폭행 가해자로 거론된 간부급 공무원은 경찰 조사에서 관련 의혹을 완강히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유족의 요청과 성범죄 이 차 피해 예방 차원에서 구체적 사건 내용과 수사 상황은 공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여성단체 관계자들은 폐쇄적 공무원 조직 문화 변화를 위한 성교육 강화 등 재발 방지책을 주문했습니다.
인권 옹호관이나 그런 제도가 이제 전주시는 있지만 각 군에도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냐. 이제 이런 일들이 앞으로 발생하면 안 되니까 앞으로를 위해서라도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음.
지속적으로 저희가 지켜봐야 될 문제죠. 여성 단체가.
여성 공무원이 성폭력 피해를 호소하며 숨졌지만 아무도 책임질 수 없는 상황. 공무원 성폭력 예방교육 강화와 외부기관 감시 시스템 같은 성범죄 피해 사전 차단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